연골주사 맞으면 연골이 재생된다고요? 그런 주사 절대 없습니다. 무릎 아플 때 연골주사 맞으면 좋아집니다. 이 말 광고에서 많이 보셨죠? 과연 연골주사 한 방이면 다른 연골이 자랄까요? 연골이 파열돼도 주사로 해결될까요? 정말 그렇다면 노벨 의학상은 이미 받았을 겁니다. 전 세계 시니어들의 우상이 됐겠죠. 그럼 연골주사는 어떤 주사일까요? 웃는 아기를 두 번 클릭하시면 가정의 건강이 찾아올 거예요. 연골주사는 재생주사가 아닙니다. 한 번 닳은 연골은 다시 자라지 않습니다. 이 주사의 역할은 관절을 부드럽게 만들고 통증을 줄여주는 정도입니다. 쉽게 말해 무릎 연골의 윤활유 같은 역할로 3개월에서 6개월이면 끝입니다. 맞고 나면 덜 아픈 건 맞지만 회복된 건 아닙니다. 정확히 말하면 남아있는 연골을 조금 편하게 해주는 겁니다. 그래서 연골을 위해 진짜 중요한 점은 생활 습관입니다. 체중 조절, 허벅지 근육 강화, 무리한 자세 피하기입니다. 다시 말해서 주사는 보조일 뿐 답은 늘 내 몸에 있습니다.